푸른 바다가 반겨주는 여기는 부산입니다. 특별한 토마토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부산에서 토마토라니 다소 생소하지만 바로 이곳에 짭짤이 토마토의 주산지인 대저가 있습니다. 대저는 낙동강과 남해바다가 만나기 때문에 토양에 염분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 토양 속 염분과 미네랄이 대저 짭짤이 토마토를 만드는 비결이랍니다. 도심 속 하우스 단지 안 열정 가득한 농사꾼이 눈에 띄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김태헌 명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대저 토마토 농사 짓고 있는 지금 올해 이제 마흔일곱 살 된 김태헌입니다. 아버지가 농사를 지어가지고 어릴 때는 <laughs> 농사 짓는 게 싫었었는데 이제 수입적인 면에서도 제가 회사 생활을 하는 것보다 농사 짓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대저 토마토 농사 지으러 들어왔습니다. 지금 농사 지은 지는 한 육, 칠 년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삼천오백 평 하고 있는데 이만 박스 좀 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이 점 오 킬로그램로 해서. 처음에는 그 짭짤이 토마토에 대한 인식이 없어가지고 그냥 토마토만 키우면 된다 생각해서 키우니까 그 토마토의 맛도 안 나고 색깔도 안 나고 그 당도도 안 올라오고 해서 시행착오가 좀 많았어요. 토마토가 세력이 좋으면 짭짤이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세력을 좀 약하게 키우려고 물 주는 횟수를 <laughs> 많이 줄여가지고 한 반동 죽고 <laughs> 반은 크고, 그래서 처음에 좀 시행착오 좀 있었어요. 그거는 주변에서 이제 농업기술센터나 옆에 농사 오래 지었던 지인분들이나 많이 물어보고 의견 많이 듣고 제가 수렴할 수 있는 건 또 받아들이고 해마다 조금씩 늘려가다 보니까는 지금 좀 더 잘하게 된 것 같아요. 아직 배울 건 <laughs> 많지만 한 개씩 배우고 있습니다. 한 단계씩.
짭짤이 토마토는 대저 지역에서 재배되는 토마토 중에 당도가 팔 브릭스가 넘는 토마토만 얻게 되는 영광의 칭호라고 합니다. 맛은 물론 희소성 때문에 다른 토마토에 비해 더욱 비싼데요. 그만큼 재배가 까다롭다고 합니다. 명인만의 재배 노하우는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토마토가 햇빛을 워낙 좋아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그 기후적인 변수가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예, 지금 환경이 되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예전에는 비가 오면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조금씩 조금씩 자주 오든지 그런 식으로 왔었는데 요즘에는 비가 오면 한 번에 백 밀리미터 이렇게 <laughs> 하루에 많은 양이 내리니까 저도 그렇게 해서 한 구역 천 평이 지금 거의 반 정도 죽었습니다. 저희가 그런 걸 생각해서 예방적으로 병해충 관리를 하고 작물 생육에 관해서도 신경을 쓰는데도 많은 비나 흐린 날이 일수가 많아지면 저희가 거기에서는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신경 쓰더라도 좀 더 피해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좀 세력이 좀 약해야지 토마토도 이쁘게 나오고 색깔도 좋아지고 당도도 더 올라가거든요. 그것 때문에 처음에 약하게 올리려면 뿌리 활착을 최대한 잘 시켜야 돼서 발근제나 미생물이나 이런 걸로 뿌리 활착에 제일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대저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토사마를 대부분 하고 있거든요. 진짜 안 크는 밭은 한 삼십팔 일, 사십 일 요 정도 빨리 저희가 종자를 일찍 가져오고, 잘 크는 데는 종자를 좀 늦게 가져와서 저희 보통 사십오 일 키워오거든요. 그때 빨리 심으면 이제 꽃을 빨리 피우니까 걔들이 여름을 닿으면 얘들이 생육이 좀 더 더뎌지거든요. 그런 거 신경 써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토양 관리 같은 경우는 대부분 대저는 지금 이모작 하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벼도 심고 수단그라스 최대한 좀 크게 키워가지고 유기물 좀 밭으로 많이 넣기 위해서 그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진짜 밭에 균이 많이 생겨서 죽는 모종수가 좀 많아지고 그럴 때는 밀기울 소독도 하고 있습니다. 밀겨 있잖아요. 완전 가루처럼 내가지고 토양에 뿌리고 그 밀겨랑 토양이랑 물이랑 같이 섞어서 덮어 놓으면 거의 팔십에서 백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열흘에서 보름 정도 딱 덮어 놓으면 웬만한 토양 소독은 다 됩니다. 온도 관리는 되게 <laughs> 힘든 부분인데요. 이것도 환경적인 게 되게 많아가지고 편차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입구랑 끝에랑 거의 온도가 한 이, 삼 도 정도 차이 나요. 그 정도로. 그래서 최대한 낮에 좀 따뜻하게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왔을 때 와 덥다 이 정도로, 그 정도가 돼야지 토마토가 좀 더 잎도 많이 커지는 게 주, 줄어들고, 그리고 토마토 생육에도 훨씬 괜찮은 것 같아서 최대한 따뜻하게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력이 오래되진 않았지만 주변에서 농사 실력을 인정받아 사람들이 찾아오기도 한다는 명인. 척하면 척 나오는 농사 지식에서 명인의 짭짤이 토마토에 대한 열정과 집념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병해충 방제 방법은 그것도 환경적인 게 되게 심합니다. 저희가 뭐 아무리 처음에 예방적으로 관리를 잘해줘도 기후가 일주일 이상 안 좋아지거나 그런 시기가 좀 길어지면 하우스 안에는 습기가 높아져서 곰팡이나 그 역병 같은 게 많이 오거든요. 습기가 많다 싶으면 저희는 보일러 돌려서 안에 좀 온도 올려주고, 양쪽으로 심었을 때 겹치는 부분 잎들이 되게 많아요. 이쪽으로 안쪽 잎을 되게 많이 날려버려서 습기 잡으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예방적으로 주기적으로 약 살포하고 있습니다. 역병약을 쳐서 거의 안 드는 걸 못 봤거든요. 역병은 거의 다 잡힙니다. 곰팡이가 좀 제일 신경 써서 곰팡이 관리를 좀 중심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주기적으로 십이 일에서 보름 정도? 그 정도 사이에 한 번씩 계속 쳐주는 것 같아요. 처음에 심었을 때는 담배가루이 때문에 황화가 좀 많이 오거든요. 담배가루이에 처음에 신경 제일 많이 쓰고요. 응애약이나 뭐 총채약이나 뭐 다른 뭐 가루이약 같은 게 치는 시기마다 딱딱딱 쳐주니까는 한 번도 심하게 온 적이 없어서 주기적으로 치고 있습니다.
하우스 내 습도 조절이 병해충 예방의 관건이라 말하는 명인. 단순하고 간단한 내용이지만 사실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을 간단히 말하는 명인의 모습 속에서 그 노력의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냥 아무래도 이건 농사 지으시는 분 대부분 다 똑같겠지만 뭐 소비자한테 바로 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신경 써가지고 소비자들이 받았을 때 상품에 문제 없고 기분 좋게 받았으면 저희도 좋은 마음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그걸 최대한 많이 신경 쓰고요. 목표는 <laughs> 일단 저도 대저 토마토 중에서도 짭짤이 수확량이 제가 농사를 짓고 있는 거에 반이 안 나오거든요. 선별을 하면 한 삼, 사십 퍼센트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짭짤이 수확량을 최대한 늘려서 한 칠십 퍼센트 그 정도 선까지 좀 올리고 싶어요.
특별한 작물이라는 것은 그 희소성만큼 어려움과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짭짤이 토마토의 재배부터 소비자의 식탁까지 보내는 책임감으로 작은 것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열정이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만드는 김태헌 명인의 비결이었습니다.